안녕하세요. 세상 속의 제자도 구독자 여러분. 네, 기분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하고 계신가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는요, 여러분의 신앙 여정에 어쩌면 좀 깊은 울림을 줄 수 있는 그런 묵상집, 바로 헨리 블랙커비 목사님의 하나님을 경험하는 삶 365 있잖아요.
아, 네네, 유명한 책이죠.
그 책의 한 부분을 함께 좀 곱씹어 보려고 합니다.
네, 오늘 함께 나눌 이야기가 여러분의 일상 또 성공에 대한 관점을 좀 새롭게 할 수도 있는 그런 내용일 것 같아요.
오, 어떤 내용인데요?
바로 하나님 없는 성공은 재앙이다. 이런 제목의 묵상인데요. 제목부터가 상당히 강렬하죠.
와, 하나님 없는 성공은 재앙이다. 네, 정말 시선을 확 끄는데요. 성공인데 재앙이라고까지 표현하다니. 오, 처음엔 좀 과격하게 들릴 수도 있겠다 싶어요.
그렇죠. 좀 센 표현이죠.
이 묵상이 그 출애굽기 33장 15절 모세의 기도를 중심으로 이야기가 펼쳐진다고 들었는데요.
맞습니다. 배경이 뭐냐면 그 이스라엘 백성이 금송아지 우상을 딱 숭배한 직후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진노하셔서 나는 너희랑 같이 안 올라가겠다. 이렇게 선언하시는 장면이에요.
아, 그 사건 이후군요.
네. 대신 이제 천사를 보내서 약속의 땅, 가나안 정복은 돕겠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바로 그때 모세가 하나님께 정말 간절히 매달리면서 아뢰는 기도가 이거예요. 주님께서 친히 우리와 함께 가지 않으시려면 우리를 이곳에서 떠나 올려 보내지 마십시오.
이야, 생각해보면 참 놀라운 상황이에요. 아니, 하나님께서 그 약속의 땅에서 성공, 그러니까 뭐 전생에서의 승리나 풍요로운 삶, 이걸 다 보장해 주시겠다는데, 해주시겠다는데도 이렇게 말하는 건데.
네네네. 그렇죠. 핵심을 본 거죠.
아니, 왜 모세는 이미 보장된 그 성공 앞에서 이런 선택을 했을까요? 오늘 저희가 바로 이 지점을 좀 깊이 파고 들어보면서요. 우리가 삶에서 추구하는 성공, 그리고 하나님의 임재, 이 사이의 관계를 한번 진지하게 성찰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한번 시작해보죠.
자, 그럼 그 묵상집 내용을 조금 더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약속하신 성공이라는 게 사실 정말 대단한 거였잖아요.
그렇죠. 그냥 성복이 아니었어요. 천사를 앞세워서 그 가나안 족속들, 그 강한 민족들을 다 몰아내주겠다. 그리고 문자 그대로 정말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그 땅을 차지하게 해주시겠다는 약속이었거든요.
와, 세상적인 기준으로 보면 뭐 이보다 더 확실하고 매력적인 성공 보장은 없을 것 같은데요.
그럼요. 최고의 조건이죠.
그렇죠. 아니, 그 어떤 군대도 당해낼 수 없는 강력한 지원군, 그러니까 천사잖아요. 거기에 최종 목적지, 젖과 꿀이 흐르는 땅까지 딱 보장된 상황인데, 그런데 하나님은 왜 그 성공을 약속하시면서 정작 당신 자신은 빠지겠다고 하셨을까요? 이게 좀 궁금해요. 단순히 벌 주시려는 목적만은 아니었던 것 같기도 하고요.
네, 그 이유를 하나님께서 직접 밝히세요. 출애굽기 33장 3절하고 5절을 보면 그 이유가 나와요.
너희는 목이 곧은 백성인즉 내가 길에서 너희를 진멸할까 염려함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아, 목이 곧은 백성이라서.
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너무 완고하고 또 불순종하는 상태이기 때문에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그들과 계속 동행하시다가는 오히려 그들의 죄 때문에 그들을 멸망시키실 수밖에 없다. 이런 뜻이었어요. 어떻게 보면 이게 또 하나님의 자비와 보호의 다른 표현일 수도 있는 거죠.
자비와 보호요?
네, 그들을 살리기 위해서 오히려 거리를 좀 두시겠다. 이런 의미도 사실 내포되어 있는 거예요.
아, 그렇군요. 그냥 너희가 미우니까 같이 안 가. 이게 아니라 그들의 상태로는 하나님의 그 거룩한 임재를 감당할 수가 없으니까 오히려 좀 떨어져 있는 게 그들을 위한 길일 수도 있다. 이런 깊은 뜻이 있었네요.
그렇죠.
하지만 뭐 결과적으로는 승리는 약속되었지만 하나님과의 동행은 보장되지 않은 그런 상황이 된 거네요. 이게 진짜 중요한 분기점 같습니다.
바로 그 지점입니다. 이 묵상집이 이 상황을 통해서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질문을 던지는 거예요. 뭐냐면 승리와 큰 성취가 반드시 하나님의 임재를 나타내는 표시는 아니다라는 거죠.
아, 그게 핵심이군요.
네. 우리는 종종 삶에서 좋은 결과 있잖아요. 예를 들어 뭐 건강이 회복되거나 사업이 번창하거나 아니면 사역이 막 외적으로 성장하거나 그러면 아, 하나님이 정말 나랑 함께 하시는구나 하고 쉽게 안심하거든요.
네, 그렇죠. 보통 그렇게 생각하죠.
그런데 이 묵상은 그게 어쩌면 착각일 수도 있다라고 경고하는 거예요.
와, 그 부분이 진짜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드네요. 성공적인 결과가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증거가 아니라면. 그럼 우리는 뭘로 하나님의 임재를 확신할 수 있는 거죠? 혹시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그냥 겉으로 보이는 성공에만 만족하면서 실제로는 하나님과 점점 멀어지고 있는 건 아닐까요? 이 묵상집에서는 우리가 무심코 성공 자체를 선택했을 가능성도 이야기한다면서요.
네, 맞아요. 그 무심코라는 표현이 아주 핵심이에요. 의도적으로 하나님, 저는 하나님 없이 성공만 할래요. 이렇게 선택하는 사람은 뭐 거의 없겠죠.
그렇죠. 누가 그렇게 하겠어요.
하지만 결과적으로 그렇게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어떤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막 기도하면서 시작했어요. 그런데 그 과정 중에 너무 바쁘고 정신없고 치열하게 몰두한 나머지 하나님과의 교제는 점점 뒷전이 되는 거죠. 그러다가 마침내 성공을 딱 거머쥐었을 때 내가 열심히 해서 내 노력과 능력으로 해냈다. 이런 생각만 남게 되는 거예요.
아, 그럴 수 있겠네요.
네, 그 성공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건지 아니면 그냥 내 힘으로 얻은 세상적인 성취인지 분별하지 못하게 되는 그런 상태. 이걸 좀 더 큰 그림에서 보면 목적지에 도달하는 데만 너무 급급해서 정작 내가 누구와 함께 가고 있는지 그 여정 자체의 의미는 잊어버리는 거랑 비슷한 거죠.
아,
듣고 보니 정말 그럴 수 있겠어요. 특히 요즘같이 막 성과 중심, 결과 중심인 사회에서는 더더욱 그런 유혹에 빠지기 쉬울 것 같아요. 성공이라는 그 달콤한 열매에 그냥 취해서 그 열매를 맺게 하신 분과의 관계는 소홀해지는 거죠.
바로 그거죠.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모세는 어떻게 반응했죠? 그게 참 궁금해요.
모세의 반응은 정말 놀랍고 아주 단호합니다. 그는 조금의 망설임도 없어요. 하나님께서 보장하신 그 엄청난 성공의 약속보다 하나님의 임재를 선택합니다.
단호하게요?
네, 주님께서 친히 우리와 함께 가지 않으시려면 우리를 이곳에서 떠나 올려보내지 마십시오. 아까 그 구절이죠. 다시 말하면 하나님 없는 가나안 땅은 저에게 아무 의미 없습니다. 차라리 이 광야에 그냥 머물지언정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는 성공은 저는 원치 않습니다. 이렇게 딱 선언하는 거예요.
와.
아니, 가나안 땅이 어떤 곳입니까? 400년 넘게 노예 생활하던 민족에게 주어진 그야말로 꿈의 땅이잖아요. 모든 고생의 끝을 의미하는 곳인데 말이죠.
이야, 정말 대단한 믿음의 결단이네요. <gasps> 어휴, 저라면 어땠을까 상상해보게 돼요. 눈앞에 진짜 확실한 성공이 보이는데 그걸 포기하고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선택한다는 게 정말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어렵죠.
모세는 어떻게 그런 결단을 내릴 수 있었을까요? 그 힘이 어디서 나왔을까요?
글쎄요. 모세는 그 40년간의 광야 생활, 또 그 이전의 애굽 왕궁에서의 삶을 통해서 아마 세상적인 성공이나 권력, 부귀영화 이런 것들이 얼마나 덧없고 일시적인지를 누구보다 잘 알았을 거예요.
아, 경험에서 온 지혜군요.
그렇죠. 그는 그 화려한 성공 그 자체가 아니라 그 성공을 주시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진짜 본질이라는 것을 깨달았던 거죠. 이 묵상집 표현처럼 그는 아무리 큰 성공이라도 하나님과의 교제를 대신할 수는 없다는 확고한 결론에 도달했던 겁니다.
하나님과의 교제.
네. 그의 가치관, 그 우선순위에서 하나님의 임재는 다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그냥 최상위에 있었던 거예요. 어쩌면 그 광야에서 불타는 떨기나무 가운데 임재하시는 하나님을 만났던 그 강렬한 첫 경험이 그의 인생 가치관을 완전히 바꿔놓았을 수도 있고요.
그렇군요. 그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깊이 만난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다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그 가치를 알았던 거네요. 아, 이 모세의 선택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똑같은 질문을 던지는 것 같아요. 너에게 진짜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눈에 보이는 성공이냐? 아니면 보이지 않지만 너와 항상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냐? 이렇게 묻는 것 같네요.
맞습니다. 그래서 이 묵상집은 우리 각자에게 아주 직접적으로 물어요. 성공, 권력, 부를 다 가졌는데 하나님과의 관계를 잃었다면 만족하겠는가? 하고요.
여러분은 어떻게 답하시겠어요? 한번 잠시 멈춰서 스스로에게 진지하게 물어볼 필요가 있는 질문입니다.
네.
세상 모든 사람이 부러워하는 자리에 올랐는데 그 과정에서 하나님과 단둘이 갖던 기도의 시간이 사라지고 말씀 묵상이 그냥 형식적으로 변하고 예배의 감격이 다 사라졌다면 과연 그걸 진짜 성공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글쎄요.
겉은 아주 화려할지 몰라도 속은 그냥 텅 빈 강정 같은 그런 상태가 아닐까요?
생각할수록 참 무서운 질문이기도 하네요. 하나님 없이 이룬 성공이 왜 재앙이라고까지 표현됐는지 이제 조금 알 것 같아요. 단순히 공허함을 넘어서 우리를 하나님에게서 오히려 더 멀어지게 만들고 교만하게 만들고 결국에는 영적인 파멸로 이끌 수도 있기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렇죠.
마치 그 나침반 없이 망망대해를 항해하는 배처럼 방향을 잃고 그냥 표류하게 될 수도 있는 거죠.
정확합니다. 그래서 이 묵상이 궁극적으로 강조하는 바는 아주 명확해요. 세상이 주는 그 어떤 달콤한 유혹이나 화려한 성취보다도 우리 삶의 모든 순간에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의 임재, 그분과의 친밀한 교제를 가장 소중히 여기고 최우선으로 추구해야 한다는 겁니다.
네, 최우선으로.
네, 하나님 없는 성공은 결국 모래 위에 지은 집처럼 허망하게 무너질 수 있지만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그분의 뜻 안에서 이루는 성공은 설령 그게 좀 작아 보일지라도 반석 위에 지은 집처럼 견고하고 또 영원한 가치를 지닌다는 것이죠. 성공이 우리 삶의 목표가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하는 여정 속에서 그냥 자연스럽게 맺어지는 열매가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아, 여정의 열매? 네. 자, 그럼 오늘 나눈 이 이야기들이 우리에게 의미하는 바를 좀 정리해 볼까요? 핵심은 이거 같아요. 하나님 없는 성공은 그냥 속빈강정일 뿐만 아니라 우리 영혼에는 오히려 해로울 수 있는 재앙이 될 수도 있다. 이게 정말 강력한 메시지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재앙이라는 표현이 강하지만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는 모세처럼 눈앞에 그 보장된 성공이라는 유혹 앞에서도 아니요, 주님이 함께 가시지 않으면 저도 가지 않겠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믿음, 즉 하나님의 임재를 다른 어떤 가치보다 우선시하는 그런 선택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네, 오늘 우리는 이 하나님을 경험하는 삶 365 묵상집을 통해서 세상적인 성공과 하나님의 임재라는 이 두 가지 가치 사이에서 우리가 정말 무엇을 더 중요하게 여기며 살아가야 할지 깊이 생각해 보았습니다. 약속의 땅을 눈앞에 두고도 하나님의 동행 없이는 한 걸음도 나아가지 않겠다고 선언했던 그 모세의 모습은 오늘날 이 성공지향적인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큰 도전과 또 깨달음을 주는 것 같습니다.
네, 정말 그렇습니다. 성공 자체를 부정하는 건 아니죠. 그 성공이 누구와 함께 그리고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는지 점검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말씀이신 것 같아요.
맞습니다. 방향성이 중요하죠.
그렇다면 이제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생각해 볼 질문이 있을 것 같은데요.
오, 어떤 질문일까요?
좋은 지적인데요.
네, 뭐냐면요.
이런 질문을 던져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분주하고 정신없는 일상 속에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임재를 좀 더 의식적으로 구하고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을까요? 이게 참 중요할 것 같은데요.
아, 의식적으로요?
예. 그리고 또 우리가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추구하는 성공들 있잖아요. 그게 뭐 학업이든 직장이든 가정이든 아니면 교회 사역이든 이 모든 과정과 결과가 정말 하나님과의 동행 안에서 이루어지도록 하려면 구체적으로 뭘 해야 할까? 이런 고민이죠.
와, 정말 실제적인 고민이네요. 저도 궁금해요. 이론적으로는 뭐 하나님의 임재가 중요하다고 알겠는데 막상 현실에서는 어떻게 살아야 할지 좀 막막할 때가 많거든요. 혹시 이 부분에 대해서 좀 팁을 주실 수 있을까요?
아, 이게 뭐 완벽한 정답은 없겠지만요. 몇 가지 시도해 볼 수 있는 방향은 있을 것 같아요. 예를 들면 하루를 시작할 때 아주 잠시라도 시간을 내서 오늘 하루 하나님과 동행하게 해주세요 라고 그냥 의식적으로 기도하는 습관을 들이는 겁니다. 아주 작은 습관이죠.
아, 시작할 때.
네. 그리고 뭔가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그냥 바로 결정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라면 어떻게 하시길 원하실까 하고 잠시 멈춰서 질문해 보는 것도 좋고요.
잠시 멈추는 거요.
그렇죠. 또 뭐 작은 성공이나 좋은 일이 생겼을 때 그냥 아싸 하고 넘어가는 게 아니라 즉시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 영광을 돌리는 연습, 이것도 필요합니다.
네, 감사의 연습.
반대로 어려운 일을 만났을 때는 혼자 막 끙끙 앓기보다 즉시 하나님의 도우심과 임재를 구하는 기도를 드리는 거죠. 이런 작은 습관들이 하나하나 쌓여갈 때 우리의 삶이 점차 하나님 중심으로 이렇게 재편되고 우리가 추구하는 성공 역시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여정의 일부가 될 수 있을 겁니다. 중요한 건 제 생각에는 의식적인 노력인 것 같아요. 가만히 있으면 그냥 세상의 흐름에 떠밀려가기 쉬우니까요.
아, 의식적인 노력이라는 말씀이 정말 와닿네요. 하나님의 임재는 그냥 저절로 느껴지는 게 아니라 우리가 적극적으로 구하고 붙들어야 하는 거군요. 작은 습관부터 시작해서 일상 속에서 하나님을 계속 의식하는 연습, 이게 정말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성공이 어느새 나도 모르게 하나님을 대체하는 그런 우상이 되지 않도록 늘 깨어서 점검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우리의 성공이 하나님과 함께 걷는 그 여정 속에서 그분께 영광 돌리는 아름다운 열매가 될 수 있도록 오늘 하루 여러분의 삶 속에서 무엇을 구하고 또 무엇을 선택해야 할지 구체적으로 한번 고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나눈 이 깊은 성찰과 도전이 저희 세상 속의 제자도 구독자 여러분의 하루에 큰 영적인 활력과 또 지혜를 더하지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세상을 살아가는 제자로서 무엇보다 주님과 친밀하게 동행하시면서 참된 의미의 성공과 기쁨을 풍성히 누리시는 그런 복된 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복된 하루 보내십시오.
저희는 다음에 더욱 유익하고 흥미로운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